안녕하세요, 학우 여러분. 저는 가천대학교 홍보 서포터즈 최미영입니다. 오늘은 학교에서 무료로 한방진료를 받을 수 있다는 소식을 듣고 직접 찾아왔는데요. 벌써 의사 선생님을 뵐 생각을 하니까 너무 떨리네요. 지금 근데 시간이 다 된 것 같은데 바로 함께 출발해 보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가천대학교 부속 길한방병원의 사상체질과를 담당하고 있는 교수 김지현이라고 하고요. 화요일마다 보건소에 와서 가천대학교 학생들 대상으로 진료를 보고 있습니다. 예, 2시부터 5시까지니까 언제든지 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어디가 불편하셔서 오셨어요?
날씨도 많이 쌀쌀하고 시험 기간도 끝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몸이 너무 찌뿌둥해서 왔거든요. 혹시 저한테 맞는 치료법이 있을까요?
네, 학생 일단 지금 시험 기간이 끝나고 또 날씨도 추워져가지고 몸도 좀 차가울 것 같고 소화도 좀 안 될 거예요. 보통 지금 그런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학생 상태를 좀 보고 일단 침 치료와 뜸 치료를 할 거거든요. 네, 가천대학교 보건소의 한방진료는요, 크게 침, 뜸, 그 다음에 부항, 그리고 텐스, 그리고 전침, 그리고 사혈, 이렇게 간단한 기본적인 한의원에서 할 수 있는 모든 진료를 다 받으실 수 있고요. 특히 가천대 학생들 염좌가 많고, 그러니까 발목 삐는 거죠. 그리고 소화가 안 좋다든지 어깨가 결려서 오는 환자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거기에 관계된 환자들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오시면 되고요. 그 외에도 다양한 건강 상담 같이 할 수 있으니까 방문해 주시면 성심성의껏 진료해 드리겠습니다. 호흡을 할 때 내쉴 때 하나, 내쉴 때 둘, 이렇게 편안하게 뜸을 해줄 거거든요. 너무 뜨거우면 얘기를 하고.
건강해진 느낌.
응?
건강해진 느낌.
건강해진 느낌이야?
제가 오늘 보건실에서 한방 진료를 받아보았는데요. 한의원에서처럼 동일하게 진료와 처방을 모두 받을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손발도 따뜻해지고 피로가 풀리는 느낌을 받았고요. 학우 여러분들도 매주 화요일, 목요일에 한방 진료가 열리는 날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좋아요도 꼭 눌러주실 거죠?